안녕하세요. 꽃사랑가든입니다. 카라멜레드가 아직은 꽃보다는 잎이 더 귀엽고 아름다운 색깔을 가지고 있으므로 잎도 진한 색이며 꽃 또한 특색이 있어 언제 봐도 귀염둥이고 꽃보다도 더 멋지고 싱싱한 줄기도 좀 멋스럽기도 하고 일부러 색칠을 해도 이처럼 멋지게 만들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늘진 곳에서는 잎이 조금씩 연하게 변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가능하면 햇빛이 너무 강하면 잎이 타기 때문에 반 그늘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너무 햇빛이 강하면 아무래도 태양의 열이 강할 경우 잎이 견디기 어려워지므로 가능하면 반 그늘이 좋은 것 같아요. 또 너무 그늘에만 있게 되면 잎의 색깔이 아름답지 못하고 점점 연한 색으로 변화를 주므로 이렇게 되면 꽃도 제색을 내지 못하는 결과를 만나게 되는 거지요. 그러므로 강한 햇빛도 너무 그늘도 적어도 3, 4시간은 햇빛을 볼 수 있어야 자기 성분을 제대로 갖출 수 있도록 좀 살펴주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모든 식물들은 자기만의 특성이 누구나 다 각각의 성분이 다르게 있으므로 예를 들어 옆에 있는 친구와 같은 수없이 원인은 사람의 성씨가 다르고 생김이 다르듯이 식물도 성분이 서로 다른 점이 있으므로 자기의 성분에 맞는 점을 찾아서 보호가 되도록 살펴주고, 영양제는 거의 비슷한 종류를 쓰면 되지만 비율도 적정하게 주는 것도 하나의 도움이 되지만 거의 약간씩은 닮은 곳이 많으나 그렇다고 다 같다고 보는 것도 실수가 될 수 있어요. 왠가 하면 작가가 뿌리도 각자가 뿌리도 줄기도 약한 것, 약간씩은 조금씩 다르다는 점을 알아두는 것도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요즘 같아서는 햇빛 보기가 그리 쉽지 않는 편이지요. 나름대로 색의 색깔도 좀 멋스럽게 잘 다듬어 두면 일기의 온도가 너무 높다든지 아니면 시간 조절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잎의 색깔도 연했다 진했다 변화가 많고 꽃도 또한 아름다운 색깔이 마음대로 할 수 없게 하는 먹구름으로 자리 차지하여 빛을 보려 해도 절대 안돼 하는 듯이 잎도 꽃도 치장을 하려 해도 마음대로 잘 안되는 장마철의 기온의 온도를 맞출 수 없는 자연의 의미를 알 수 없는 경과로 인하여 색깔을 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생각대로 잘 안되고 있으니 생각과는 전혀 다른 특색 금년의 기온과 탄력을 누구도 맞출 수 없는 일인지라 사람도 힘으로 되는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없는 거의 안되는 것이 해외에서도 수입되는 식물들은 더 우리나라 기후에 맞게 관리하는 방법은 더 쉬운 일은 아닌 듯해요. 여름 장마로 꽃도 사람도 모두 힘들어 있는 현재의 이 어려움은 빨리 시원 원위치로 돌아오는 것이 좋을 듯해요. 카라멜은 햇빛을 조금만 받으면 원래의 본성인 원색을 되찾을 수 있으면 합니다. 어서 햇빛이 자유롭게 비추어주는 날이 되기를 바라는 중입니다. 카라멜 레드색이 잎과 꽃의 아름다운 그 자체의 기본적인 색깔을 볼 수 있다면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도 햇빛을 좀 보는 쪽이 잎의 색깔이 카라멜 자체의 색채를 보여주기도 하나 아직은 꽃은 예쁜 색으로 꽃이 깨끗한 모양을 점 하나 티없이 피고 있는 모습은 정말 슬기롭다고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카라멜 레드는 잎도 꽃도 흠잡을 만한 자리가 하나도 없어요. 봐도 봐도 멋지고 아름다운 꽃입니다. 카라멜 레드 꽃과 잎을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꼭 눌러주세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